오른쪽 그림에서 점 O는 각 C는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다. 선분 에이비는 십 센티미터, 선분 비씨는 팔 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먼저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 외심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외심이면 삼각형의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모두 어때요? 같죠? 자, 그래서 선분 오에이, 선분 오비, 선분 오씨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자, 여기 써볼까요? 선분 오에이, 선분 오비, 선분 오씨의 길이가 모두 같은데 외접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모두 길이가 같죠. 자, 외심하면 여러분 머릿속에 이게 떠오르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반지름 더하기 반지름이에요. 그럼 선분 에이비가 나타내는 것은 외접원의 지름이죠. 지름이 십 센티미터니까 이 반지름의 길이는 모두 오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외접원 반지름 나왔어요. 그럼 우리 외접원 넓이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두 번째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 넓이, 원넓이는 파이 알 제곱이에요. 그럼 반지름 제곱하면 이십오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구하는 정답은 이십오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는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점 M은 선분 비씨의 중점이다. 선분 비씨는 육 센티미터, 각 B는 삼십 도일 때 삼각형 에이엠씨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직각삼각형에서 외심의 위치는 어디 있죠? 외심은 빗변의 중점이죠. 근데 여기에서 빗변의 중점이 누구냐면 점 M이란 말이죠. 그럼 지금 이 점 M은 이 직각삼각형의 외심입니다. 그럼 외심은 외심에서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어때요? 같죠? 그래서 선분 엠에이, 선분 엠비, 선분 엠씨가 모두 외접원 반지름으로 같아요. 이거 안 쓸게요. 자, 같습니다. 그럼 여기도 길이가 같아지겠죠. 자, 그런데 여기 봐요. 엠비, 선분 엠비 플러스 선분 엠씨가 육이에요. 그러면 각각의 변의 길이는 삼 센티미터인 걸 우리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삼 센티미터, 여기도 삼 센티미터, 여기도 삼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삼각형 에이엠씨 찾아볼까요? 얘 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리고 얘가 구십 도인데 여기 있는 삼각형 엠비에이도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럼 두 밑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니까 얘 삼십 도, 구십 도에서 삼십 도 빼면 각 엠에이씨는 육십 도 이렇게 되겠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밑각 크기 같아서 얘 육십 도. 그러면 육십 도, 육십 도니까 나머지 각도 육십 도. 그래서 삼각형 에이엠씨는 정삼각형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둘레의 길이 구할 수 있겠죠. 선분 에이엠, 선분 엠씨, 선분 씨에이를 모두 더해야 되니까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그래서 삼 센티미터 곱하기 삼, 구 센티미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답은 구 센티미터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O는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다. 선분 비씨는 십 센티미터이고 삼각형 오비씨의 넓이가 십오 제곱센티미터일 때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자, 언뜻 눈에 들어오는 게 이 삼각형의 넓이가 십오 제곱센티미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길이는 구할 수 있겠죠. 이 삼각형의 높이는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계산하면 삼 센티미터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거 구해가지고 우리 선분 에이씨의 길이 구할 수 있어요? 없죠. 그래서 아, 단순하게 이 넓이를 이용하는 문제는 아니구나. 그래서 문제를 다시 읽어보니까 얘가 외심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럼 외심이면 우리가 먼저 선분 오에이, 선분 오비, 선분 오씨의 길이가 모두 같다. 이걸 먼저 써놓고 한번 고민을 해보면 되겠죠. 아, 그렇다면 삼각형 에이오씨와 삼각형 오비씨로 나눠놓고 얘랑 얘랑 길이가 같으니까 둘 다 밑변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 두 삼각형의 높이가 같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죠. 너무 평행하지 않게 그렸네요. 다시, 자, 여기 밑변에 평행하게 꼭지점 C를 지나는 평행선을 그어봅시다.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높이와 이 삼각형 높이가 같죠. 그런데 밑변의 길이가 같단 말이죠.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의 뭐가 같아요? 그렇죠. 밑변 높이, 밑변 높이가 같으니까 넓이가 모두 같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결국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삼십 제곱센티미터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럼 우리 선분 에이씨의 길이 구할 수 있겠죠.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삼십 제곱센티미터예요. 자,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그 다음에 높이, 선분 에이씨 이렇게 계산하면 따라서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육 센티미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답 육 센티미터 사 번입니다.